아인 브이로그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저는 아인 우드슬랩의 마스코트인 허아인이라고 합니다. 지금 주말인데 출근을 했어요. 주말에도 제품들을 보러 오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웬만하면 주말에도 항상 나와 있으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도 뭐 개인적인 사정이 있을 때도 있기 때문에 혹시 주말에 오시고 싶으신 분들은 미리 연락을 주시면 시간 웬만하면 정말 맞춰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어, 이번에 전시되어 있는 제품들이 좀 라인업들이 많이 바뀌었어요. 물건이 많이 나간 것도 있고 원목 재고들 쌓아놨던 것들 중에 찾다 보니까 이쁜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작업을 새로 해서 전시장에 깔아놓은 것들도 있고요. 간단하게 한번 소개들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주말이니까요, 오늘은. 주말엔 역시 아인우드 이쪽 쭉 라인에는 가장 많이들 찾으시는 길이 이천에 폭이 한 팔백, 칠백오십, 팔백 선 되는 제품들을 이렇게 전시를 해놨어요. 보시면 나무 무늬가 굉장히 자연스럽게 되어 있는 거를 볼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뭐 자연스럽다가 자연스럽다, 자연적이다 라고 표현을 하는 게 좋겠네요. 어, 자연이 가지고 있는 나무의 그런 매력이 그대로 보이는 게 우드슬랩의 가장 큰 매력이겠죠, 그것들이. 이거는 이제 레진 테이블, 어, 티크 원목을 반으로 잘라서 심재 부분을 안쪽으로 거꾸로 집어넣어서 가운데 이제 레진으로 마감을 해서 어, 사각형 딱 떨어지게 만든 제품이고요. 어, 실제로 보시면 얘도 굉장히 이쁜 제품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이거는 마쇼나스테, 마쇼나스테라는 원목으로 그 우드 버닝을 한 거예요. 나무를 지질 때 이게 어떻게 탈지 모르거든요. 어떻게 탈지 모르는데 미리 스케치를 하고 그거에 맞춰서 그 철제가 박히는 부분의 위치를 잡고 어느 정도 미리 스크래치를 내놓고 이렇게 전기로 작업을 해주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스케치한 대로의 모양은 나와줘서, 저도 처음에는 이거 부장님이 작업한다고 하셨을 때 아, 이게 되나 싶었는데 예쁘게 잘 나와서 다행인 것 같아요. 너무나도 유명한 퍼플하트 제품이 이렇게 있고요. 이번 주에 퍼플하트 관련해서 문의들을 굉장히 많이 주셨고 다섯 장 정도 나간 것 같아요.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수종이기는 한데 색깔 때문에 그래도 이 퍼플하트 보라색이 꽂히신 분들은 다른 걸로 뭐 대체할 만한 woodslab이 없습니다. 무조건 구입하셔야 되는 그런 퍼플하트 woodslab.
얘는 마쇼나스테라는 woodslab이고요. 마쇼나스테라는 수종이고, 아까 저기 우드 버닝했던 테이블을, 그러니까 우드 버닝했던 테이블이 요 나무를 가지고 버닝을 한 거죠. 전체적으로 노란 빛이 도는 심플한 무늬도 그렇고 색깔도 그렇고 좀 심플한 느낌이 나는 그런 woodslab 수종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야쿠샤바나, 야쿠샤바나라는 woodslab 수종이고, 일반적인 나무의 느낌보다 약간 돌, 대리석의 색감 같은 느낌도 있고요. 흔한 나무들보다 현대적인 느낌의 나무를 찾는 분들이 야쿠샤바나 수종을 많이들 구입을 해주셨습니다. 어, 이거는 저희의 베스트셀러인 남미산 티크 수종이에요. 어, 현지 이름은 아구아나 마샤라는 수종이고요. 심재와 변재 부분의 색상 차이가 뚜렷한 게 이제 이 나무의 특징이고요. 원목이기 때문에 뭐 안에가 어떤 무늬를 가지고 있는지는 알 수는 없는데, 가끔 이렇게 빛에 비추어 보면 엄청 화려한 무늬를 가진 원목들이 나와요. 어쨌든 똑같은 수종이어도 그 무늬나 모양은 똑같을 수가 없기 때문에 더 매력적이고 woodslab을 구입하실 때 더 신중하게 여러 제품들을 보시고 구입을 하셔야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퍼플하트 woodslab이고요. 원목들이 한 길이가 천팔백 정도 되는 것부터 사 미터짜리 퍼플하트 woodslab까지 현재 재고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뭐 검색해보면 아시겠지만 뭐 퍼플하트 우드슬랩이 아마 저희가 가장 저렴한 금액에 올려놓은 걸로 알고 있는데, 막상 인터넷에 올라온 금액 보고 연락해서 막상 살라 그러면 뭐 갑자기 가격이 뭐 엄청나게 뛰어버린다던가 그런 거는 저희는 없어요. 오히려 사시려고 하면 인터넷보다 가격이 더 싸지. 이쪽 중간에 있는 제품들은 이제 이천사백에서 이천칠백 길이 정도 되는 wood slab들을 깔아놨어요. 이거는 따로 한번 촬영을 했었던 제품인데 꽃바이바라는 수종이고요. 치유목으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꽃바이바 wood slab입니다. 그리고 저쪽에는 남미산 티크 아구아나 마샤 제품이 있고요. 이쪽에는 길이가 이천사백의 퍼플하트, 네, 길이가 이천사백 되는 퍼플하트, 그리고 옆에는 마쇼나스테, 아까 저 우드 버닝 했던 테이블 마쇼나스테 테이블이 있고요. 아까 저쪽에서도 설명해 드렸었는데 wood slab 테이블 중에 가장 세련된 느낌을 가진 어, 야쿠샤바나라는 수종입니다.
이거는 남미산 레드오크, 시와와꾸, 현지에서는 시와와꾸라고 불리는 남미산 레드오크라는 수종이에요. 남미산 티크가 약간 정통적인 나무 색깔을 띠고 있다면 얘는 좀 붉은 빛이 도는 woodslab 테이블이에요. 이게 저희 남미산 티크랑 요 레드오크 수종이랑 제일 처음에 저희 아인에서 두 제품으로 이제 woodslab을 시작을 해서 지금은 여러 수종들을 개발을 해서 이렇게 가지고 오고 있어요. 이쪽에는 거치대에 이제 물건들을 올려놓고 좀 더 공간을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 이렇게 거치대에 올려놨고요. 물론 여기 깔려있는 제품들이 전부가 아니라 또 저쪽 반대편에 제품 보관해 놓는 창고가 있고, 거기서 이제 제품들 출고될 제품들도 새로 작업을 해서 출고가 되고 있습니다. 간혹 그러니까 남미산 티크 중에 이런 화려한 무늬를 가진 제품들을 볼 수가 있는데, 이거는 뭐 복불복이라 이렇게 이쁜 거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미리, 다른 분들이 사시기 전에 미리 어, 고르셔야 저런 이쁜 우드슬랩 테이블을 가지실 수가 있어요. 네, 오랜만에 주말에 늦게까지 여기 회사에 남아있는 기념으로 어, 저희 전시되어 있는 제품들 소개를 한번 해드렸고요. 직접 오셔서 보시는 게 제일 편해요. 우드슬랩 같은 경우는 똑같은 나무라도 어, 누가 작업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질감이 달라져서 직접 오셔서 어, 얘네들은 마감의 상태가 어떻구나라는 거를 만져보시고 직접 나무들 보시고 두드려 보시고 사시는 게 제일 좋은데, 어, 수도권에 계시지 않는 분들은 사실상 제품을 그렇게 직접 오셔서 보시고 고르실 수가 없어요. 어, 근데 저희는 이번 주에도 수도권에서 주문해 주신 분이 한 분도 안 계시고, 이번 주는 제일 가까운 게 진천이고 거제도에서까지 주문을 해주신 분이 있어서 물건이 나갔는데 막상 받아보니까 어, 얘기했던 거랑 다르면은 그게 서로 피곤해지는 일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품 주문하시면 받으실 때까지 엄청나게 귀찮을 정도로 연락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뭐 그런 게 우려가 되시는 분들은 안심하셔도 되고요. 우드슬랩 테이블로 인해서 조금 집안의 분위기가 좋아지고 가족들끼리 함께 식탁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고 나누는 대화도 많아지고 어, 그렇게 화목한 가정이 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뭐 혼자 사는 분들이어도 이런 데서 공부하시고 작업하시고 혼밥, 요새 대세인 혼밥도 우드슬랩 테이블과 함께라면 참 좋습니다. 제가 그러고 있거든요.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고요. 불만사항 있으면 저한테 직접 말씀하셔도 되고요.
인터넷에는 뭐 제일 싸게 올려놓고 막상 물건 구입하려면 비싸지는 데들이 많다고 들었어요. 그게 뭐 우드슬랩 뿐만 아니라 다른 제품들을 구입할 때도 마찬가지인데, 근데 뭐 혹시나 니네도 그러지 않냐라고 그런 의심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한번 직접 주문해 주셔 보십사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이제 내일이 월요일이기 때문에 이제 퇴근을 해봐야 돼요. 저는 아인의 마스코트 허아인이었습니다. 빠이빠이.